궁금한 거 있어. 찬이 형이 찍은 우리 일곱 명 그 단체 사진 있잖아.
아, 그, 그, 다 어두울 때?
그거 언제 찍었냐? 나 그거 초면이야.
아, 그.
너 왜 기억이 안 나지?
그 어두울 때.
어, 언, 어,
우리 나는 나는 기억나. 내가 어, 찌 사진해 사진해. 근데 다들 음, 음, 야 이래가지고 어 좋다 이러면서 했어.
와, 나 그거 보고 어 이거 언제 사진 찍었었구나.
다들 좀 신나가지고.
아, 다들 그 바다 바다 향기에 어 신나가지고.
그치, 그치.
텐션이 아주
자연을 보면은 어
아니 그 새벽에 되게 늦었었어요, 그 시간이.
맞아요. 되게 늦은 밤이었지.
진짜 사람 한 명도 없었어.
맞아.
거의 해 뜨기 직전이었어가지고 음. 그때까지 재밌게 얘기하다가 잠깐 숨 돌리러 나간 거라.
네, 또 기회가 생기면.
아, 꼭 갑시다.
맞아.
아,
한 번 더 가자.
한 번 더 가야지. 진짜 너무
너무너무 재밌었어.
이번엔 산을 탑시다, 산을.
어? 탔어 그날도?
산?
맞아, 탔어.
탔어. 아, 맞네.
탔어. 아, 진짜네?
바다 바다 근 근처에 등산로가 있었어.
와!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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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등산로가 있었는데 그게 불이 안 켜졌는데 얘가 냈다 뛰어가가지고 난 지금 공기를 fresh한 공기를 맡고 싶어 이래가지고 갔어.
아니야.
얘가
내가 쟤 잡아가지고 해, 해변가에다 묻어놓고.
그래서 형이 따라갔어. 묻어놨다고.
아니 진짜로 야, 모래로 덮어놨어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못 도망가게.
그 전이었어, 그 전이었어. 그 다음에 그, 그 전에 우리가 다 같이 그 이제 산 같은 게 갔는데 현진이가 계속 아, 여기 열려있어, 열려있어. 이거 아, 분명 길이 있었는데? 이러는 거야. 분명 길이 있었는데? 이러는 건데 길이 없는 거야. 어, 우리들 도대체 뭘 본 거지? 이러다가 그 다음에 너가 묻어놨어.
어.
아, 진짜 뭐지?
아, 그때.
난 아직도 아. 길이 있다고 생각하게. <laughs> 나는 분명 그 딱 뚫려있는 길을 봤단 말이야. 그만 얘기할게.
어, 재밌네.
아, 그, 어, 맞아.
아.
뭐,
재밌어.
다음에 꼭 가는 걸로.
어쨌든 뭔가 막혀 있었어.
맞아요. 뭐, 뭐, 뭐 쳐져 있었어.
맞아, 맞아.
오늘도 열심히 살자.
다치지 말고 건강하게.
콜라로 콜라로.
아, 네, 진짜 치킨 맛있었어.
아, 치킨 너무 맛있어.
치킨 너무 맛있었어.
내 근본이었어.
치킨 너무 맛있었어. 어땠어요?